네, 정보처리기사 실기 두 번째 해설입니다. 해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네, 제 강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한 번 구매하면 계속 업데이트 되는 강좌입니다. 수강생 사천 명이 넘었고요. 그리고 수강평도 오백 개 이상 쌓였으니까 여러분들 직접 와서 보고 한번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버전도 계속 들을 수 있고요. 이론 학습용 피디에프 제공합니다. 그래서 교재 추가로 사실 필요 없고 요거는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와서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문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 연산자, 삼항 연산자, 논리 연산자가 나왔습니다. 아, 정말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어요. 특히 정말 잘 안 나올 것 같은, 어, 비트 연산자가 이제 나오게 되어 있네요. 이제 Shift 연산자가 나오긴 했는데 천천히 풀면은 네, 크게 어려울 거 없었고요. 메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초기화가 안 됐네요. 여기 Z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항상 이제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여기에 있는 걸 먼저 처리를 하고 이렇게 대입을 하잖아요. 할당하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더 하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가고 요게 다시 이렇게 와서 여기에서 실행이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Z가 하나씩 하나씩 연산을 하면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에 이르러서 여기에서 들어가서 마지막에 출력되는 형태다라는 것을 알고 네, 푸셔야겠죠. 이거 당연한 겁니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계산 이렇게 하죠. 우리가 삼항 연산자 배웠어요. 삼항 연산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조건이겠네요. 그죠? 조건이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y가 뭐죠? 사예요, 사. 사에다가 나머지 해서 삼을 했습니다. 그러면 일 남잖아요. 일. 그죠? 일은 삼보다 작나요죠. 이, 이게 일이니까. 그죠? 삼보다 작나요? 네, 참이죠. 참이기 때문에 삼항연산자는요. 그죠? 여기에 컨디션, 조건이 있으면은 물음표 쓰고 A와 B를 콜론으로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참일 때고요. 이게 거짓일 때였죠. 네, 이렇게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지금 앞에 조건이 지금 작으니까 참으로 되죠. 그러면 뒤에 거를 선택을 할 건데 요거 뒤에는 요겁니다. 뒤에 거에서 요거, 여기가 참이니까 네, Z가 이가 들어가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이로 들어가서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라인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까지 왔으니까 여기 아래에 이제 내려갈 건데, 내려갔을 때 이거 먼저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오른쪽 시프트를 날리면, 시프트가 뭐죠? 시프트는 미는 거라고 했어요. 미는 거. 이라는 십진수를 이진수로 바꾸면 일, 영이 되죠. 그죠? 요게 이의 영승이고 이의 일승이니까 요거를 한 비트를 밀어주세요 라고 하면은 나누기 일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미셔도 되고, 그래서 일이 되기 때문에 일은 이진수로 이제 일이 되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가 일인 거죠. 여기까지가 일이고, 그러면 다시 Z랑 이렇게 될 건데 Z는 지금 위에서 내려온 거니까 이게 이였어요. 그러면 이에 AND 연산 일을 해라 라는 건데 AND 연산은요, 둘 다 참이어야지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다르잖아요. 다르죠? 다르니까 둘 다 다르면 영으로 돌아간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가 영, 영 이진수기 때문에 영인 거예요. 그래서 X, Z가 영으로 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회차 가는 거예요. 그러면 Z가 영까지 왔고 영인 상태에서 내려가는데, 자, 제가 이제 여기서 어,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자, 일단은 문제를 풀어볼게요. 첫 번째, 이렇게 될 건데 앞에가 참이냐 뒤에가 참이냐를 판단을 하죠. 그죠? 둘 다 참이어야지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 아니면 여기가 실행되는 건데, 자, 보시면 우리가 어, X가 뭔가 이렇게 뭐 된다고 해도 여기서 바뀌는 게 있나요? 제 말은 Z가 바뀔 수가 있나요? 바뀔 수 없어요. 그 얘기는 참 아니면 거짓이란 이야기인데 여기 아니면 여기라는 거예요. Z 곱하기 X 아니면 Z 나누기 X가 될 건데 X는 뭐 어차피 우리가 신경 쓸 거 아니니까 Z가 지금 영인 상태라는 거예요. 영, 영. 그렇죠? 그러면 둘 중에 뭐가 되더라도 답이 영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풀어볼게요. 이걸까지 뭐 일일이 푸셨던 분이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이제 받은 복원 문제 입장에서는 이 문구는 아무 의미 없는 문구인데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어쨌든 자, 해보시죠. 자, x가 영으로 내려왔으니, 아, x는 영이 아니죠. x는 칠이에요. 칠은 오보다 같나요? 맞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여기는 영이 있으니까 영은 삼보다 작죠? 참입니다. 그럼 둘 다 true, true가 떨어질 거고, C 언어에선 true라는 게 없다고 했어요. 일, 영 중에 일이라고 나온다고 했어요. 둘 다 일, 일이니까 여기 둘 다 참이 떨어지게 되고 삼항 연산자에 의해서 여기가 실행이 되겠네요. 그러면 지금 Z 곱하기 X인데 뒤에 있는 거 뭐 알 필요 없죠. 얘가 영이니까 어차피 영 곱하면 끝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Z가 영으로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영을 십진수, 정수죠. 십진수로 출력을 한다. decimal로 형태로 출력을 하게 되기 때문에 결과는 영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영으로 작성하셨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조체 포인터 비트 연산자가 짬뽕이 된 문제였습니다. 요거 정말 어려웠어요. unsigned라는 게 나왔습니다. 우리 unsigned 안 배웠는데, 자, u는 뭔가요? 여기 u가 들어갔습니다. u는요, 우리가 int라는 형태가요, 사실 어떤 비트가 들어가겠죠. 어, 뭐 팔 비트인지 사 비트인지는 제가 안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 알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메모리에 가득 찰 때 영, 영, 영 이렇게 해서 이진수가 가득 찰 텐데 한쪽은 무조건 부호로 써야 된다는 거예요. 앞에 보면 사실 실제로 부호 비트가 있는데, 그러면 이 비트를 빼고 뭐 플러스 몇, 마이너스 몇까지 이렇게 제한이 되겠죠. 이 숫자가 들어갈 수 있는 값이 제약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부호를 없애버리면 이제 그 부호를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의미의 unsigned라는 형태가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C 언어를 배우는 수업도 아니고, 그죠? 컴퓨터공학과 일 학년 무슨 수업 듣는 거 아니죠? 그래서 unsigned라는 건 그냥 부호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이것만 하-, 아셔도 예, 시험 충분히 푸실 수 있다는 거예요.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는 U는 다 그냥 빼고 그냥 숫자다라고 생각하셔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좋아요. 진행해 볼게요. 그래서 지금 struct 노드를 가지고 왔고요. struct 노드 우리가 보통 linked list에서는 여기가 int였고 뒤에가 next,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는 형태의 포인터였는데 지금은 반대로 되어 있네요. 앞에가 지금 포인터가 되고 뒤에가 지금 값이 됐어요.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되겠죠? 봅시다. 여기 보시니까 티 쓰리, 티 쓰리라는 거는 티투를 가리키게끔 되어 있고 티투는 티원을 가리키게끔 되어 있네요. 이 가리킨다는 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next라는 이 형태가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얘가 가리키고 있는 건데 그냥 제가 보기에 편의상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커서에다가 이제 curr, 이거 커서라고 제가 읽을게요. 커에다가 요거를 요렇게 넣었어요. 넣었어요. 그러면은 지금 포인터에다가 티쓰리를 넣었으니까 티쓰리부터 시작한다라는 거죠. 티쓰리가 시작하는 형태에 여기에서 티쓰리가 가리키고 있는 것이 x가 뭐죠? 지금 x는 십일이죠. 그죠? 그래서 십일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십일부터 시작하고 sum은 내려오니까 영부터 시작한다라고 해서 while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기에 sum이 영이었어요. 그쵸? 초기에 영, sum이 영이었고 여기다가 시험지에다가 딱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네. 티투, 티원 이렇게 쓰시고 시험지 처음에 딱 갔을 때 여기 십일 왔죠? 십일 처음에 시작했죠? 왜냐 이건, 이거는 티쓰리에 있는 x죠. 그쵸? 요거죠. 왜냐면 이게 지금 가리키고 있는 것이 티쓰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가 지금 요렇게 되어 있는 형태인 거죠. 요렇게. 얘가 가리키고 있는 티쓰리의 x는 십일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앞에 sum 영으로 시작했으니까 영 할 거죠. 그럼 십일이 될 거고 이 십일은 다음 루프에서 sum에다가 십일로 들어가서 시작하는 거겠죠? 그러면 여기서 시작한 게 아니라 뒤에서 뒤에서 sum 이렇게 십일 들어갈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곱해지고 뒤에 거는 요 다음으로 next가 들어가니까 티쓰리에서 티투로 넘어가고 티투에 있는 칠이 들어올 거다 라고 해서 칠 됐죠. 그래서 삼십삼 더하기 칠, 사십이 될 거고 사십 똑같이 다음 while에서는 요게 사십이 될 거고 사십 곱하기 삼 더하기 오가 왜 오죠? 여기가 됐죠. 요걸로 인해서 다음 거로 가리키게끔 됐으니까. 그래서 백이십 더하기 오가 돼서 백이십오가 될 거고 여기에서 null이 돼서 종료하겠네요. 그럼 여기서 sum은 여기까지 왔을 때 백이십오였는데 여기서 오니까 또 희한하게 또 XOR, Exclusive 오알이라고 하라고, 하라고 합니다. Exclusive 오알은 저희가 이제 다루긴 다뤘는데 자세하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Exclusive OR, 엑스오알은요 같은 것과 다른 것만 보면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비트가 두 개가 이제 다르잖아요. 그러면 일이 돼요. 그리고 같으면 영이 돼요. 자, 보세요. 이제 보시면 지금 영하고 영하고 같죠? 그러면 영이 되는 거예요. 일하고 영하고 다르죠? 그럼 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같으면 영이고 다르면 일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연산을 하면은 이렇게 이진수가 나오고요. 이 이진수를 십진수로 바꾸면은 팔, 팔십칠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팔십칠이 되고요. 요거 더하기 백을 하게 되면은 백팔십칠이 나오는 그런 형태의 문제였습니다. 요것도 그냥 unsigned로 출력한다라는 거고, 실제로 작성하실 때는 그냥 백팔십칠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넘어가서 이제 관계대수가 나왔습니다. 관계대수에 지금 R 나누기, 나누기, 나머지 형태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이제 코드에서 많이 봤는데 관계대수에서는 이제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어려울 수 있어요. 관계대수에서 이 나눗셈의 의미는요, 모든 값과 쌍을 이루는 값을 찾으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얘기는 이 S 테이블에 있는 요거에 해당하는 이 행과 같은 값을 가지고 있는 상대 쌍을 찾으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S 테이블에 있는 모든 값과 같이 하는 A 컬럼에 있는 요 값을 찾으면 됐고요. 그게 지금 비 원, 비 쓰리에서는 에이 원만 같이 하고 있죠. 그래서 A 컬럼에 에이 원을 가리키는 것이 이게 정답입니다. 요거 잘 명시하셨어야 돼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SQL query의 결과 작성하세요 라고 되어 있었어요. 여기 select 여기는 무시하시고 from A, 뭐 A는 뭐 A 테이블일 거니까, 그죠? WHERE절을 먼저 해야 되겠죠. WHERE절 지금 이, 삼에 있는, 이, 삼이 col 원에 있는 게 있나요? 네, 있죠. 이, 삼 다 들어가 있어요. col 투가 삼, 오가 있는 게 있나요? 삼, 오가 있는 게 있어요. 그러면 다섯 개의 행이 모두 다 해당이 되는데 그 중에서 카운트를 해주세요. 어떤 거를 col 투 column 기준으로 카운트를 해라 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카운트를 했을 때 뭐가 빠지나요? null이 빠집니다. null은 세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네 개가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정답은 사가 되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번 출제 문제 평가 및 요약입니다. 어, 제가 앞에서 쭉 보니까 잘 나오지 않던 비트 연산자를 슬슬 건들기 시작을 했어요. 심지어 exclusive or가 나왔습니다. 아, 비트 연산자는 제가 생각했을 때 굉장히 나오지 않는 그런 형태 중에 하나였는데 이번에 비트 연산자가 나옴으로 해서 다음 문제도 비트 연산자 하나씩 정도는 더 넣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번 정도는 꼭 봐주시고 넘어가는 거 좋겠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바가 Enum이 나왔습니다. 자바가 제가 예전부터 이제 thread 문제 한번 나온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generic 나온 적이 있어요. Generic. 그리고 이전에 어, 리스트도 나왔었고, 아, 이거 이제 array 나왔었고, 그 다음에 자바 상속, 그리고 이렇게 두 개가 나왔던 것 같네요. 그 다음에 Enum 다음에 이제 파이썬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는 람다 나왔었죠. 그죠? 네.
람다 자바에서도 나왔어요. 생각해보니까. 네, 이렇게 세 개 나왔고 파이썬도 람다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번에 enumerate 나오면서 굉장히 낯선 문법들이 많이 출제됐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바 같은 경우에는 은근히 이 자바 에이피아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 중에서 조금씩 조금씩 한두 개의 낯선 키워드를 가지고 오는 그런 느낌이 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내년 이천이십육 년도 버전에서도 약간 이런 거를 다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번부터 SQL 데이터베이스 이론은 꾸준히 출제되고 있죠. 이거 모르면 절대 시험 들어가시면 안 된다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super implement tuple 문제는 절대로 틀리면 안 돼요. 이거 너무 쉬운 거였어요. 거의 그냥 줬어요. 점수 먹으라고. 네, 그래서 이거는 꼭 다 알고 가셨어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오늘 시험 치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그래도 다행인 게 일 회차인가요? 그때 너무 어렵게 나와가지고 참 저도 가르쳐드리는 입장에서 참 많이 난감했는데 이제는 합격권을 좀 노릴 수 있는 형태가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생각보다 합격률이 높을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추정이고요. 다른 분들도 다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올해 마지막 시험이니까 더 이상은 정보처리기사 실기 빨리 끝내고 이제 다른 거 해야겠죠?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